아이고 참, 뉴스 보셨습니까? 요즘 물가도 오르고 살림살이도 팍팍한데 나라 밖에서 들려오는 소식도 참 걱정스럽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삼성전자 하면 다들 아시잖아요. 우리나라 먹여 살리는 효자 기업이고 자식들 취직하고 싶어하는 일 등 회사고 또 노후자금으로 삼성 주식 조금씩 사모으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옆나라 중국이 아주 작정을 했나 봅니다. 우리 반도체를 따라잡겠다고 상상도 못할 돈을 쏟아붓는답니다. 이게 그냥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오늘 제가 이 이야기 알기 쉽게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중국이요, 반도체 만들겠다고 돈 보따리를 풀었는데요. 그 액수가 정말 억소리가 납니다. 최대 백조 원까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요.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육분의 일이랑 맞먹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동안 미국이 중국 견제한다고 반도체 기술을 꽉 막았잖아요. 그랬더니 중국이 그래? 그럼 우리가 직접 만들지 뭐 하면서 나라 곳간을 활짝 열어 제낀 겁니다. 문제는 이렇게 중국이 돈으로 밀어붙이면 우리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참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반도체라는 게 기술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돈싸움이거든요. 중국 정부가 뒤에서 저렇게 엄청난 돈을 대주는데 우리 기업들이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버티기가 쉽지 않죠. 지금도 중국이 싼 가격으로 치고 올라와서 힘든 분야가 많은데 나라의 기둥인 반도체까지 위협받는다니 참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그동안 숱한 위기도 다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우리 기업들이 이 거센 파도를 잘 넘을 수 있도록 우리가 뒤에서 힘껏 응원해야겠습니다. 나라 경제가 튼튼해야 우리 노후도 든든한 법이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좀 무거웠나요? <laughs> 그래도 알아야 대비를 하니까요. 오늘도 식사 잘 챙겨 드시고 늘 건강이 최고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